응. 그치, 해와봐. 그치. 어, 좋아, 좋아. 그치. 응. 좋아, 좋아. 발차기도 해봐야지. 자, 발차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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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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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그렇지. 발차기, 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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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. 이렇게. 그렇지. 그렇지. <laughs> 가, 가, 가. 그렇지. 아이고, 아이고, 좋아, 좋아. 잘했어. <laughs> 그렇지. 또 해봐봐. <laughs>
또 해봐.
오.
그만, 위험해. 이제 그만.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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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해. 찍어.
오. 괜찮아? 아. 세연아, 발차기 보여줘. 발차기. 발차기 보여줘. <laughs> 아, 좋아. 그치. 발차기 또 보여줘. 어. 빵, 발로 빵 짜줘? 알았어. 이렇게? <laughs>
아빠, 빨로.
빵 해줘 또? 됐어? 잘했어? 아유, 비둘기 주려고? 던져줘. 그치. 세연아, 후진하지 마. 앞으로 전진해! 앞으로 뛰어나가! 그치. 좋아.
하나, 둘, 셋.
야.